오늘은 역대상 십육 장 이십구 절을 방금 함께 읽었습니다. 어저께 경기도 기독교 총연합회 성탄트리 점등식에 제가 수원에 참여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렇게 빨간 마후라를 이렇게 선물로 주셨어요. 어, 이거를 읽고 이렇게 딱 하니까 이걸 만일에 안 줬더라면 내가 어저께 엄청나게 아마 떨어졌을 거예요. 사실은 낮에 좀 온도가 올라간다 그래가지고 어, 이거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입고 갔거든요. 그런데 어, 정말 춥더라고요. 마스크도 안 가해가지고. 그런데 우리 에, 조정환 목사님께서, 수원에 계시는 목사님께서 또 차를 에, 세류역에서 이렇게 에, 준비해 놓으셨다가 행사장까지 같이 가고, 그리고 또 마스크도 주셨고 해서 행사에 잘 참여했는데, 어, 성탄 축하 공연을 제가 한번 영상으로 한번 남겨봤어요. 남겨봤는데, 여러분 성탄절 하게 되면은 우리 예수님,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잖아. 그런데 어, 하나님께서 정말로 슬픈 날이 언제인지 아세요? 하나님 편에서는 성탄절입니다. 예수님 이 땅에 보내시는 날이 가장 슬픈 날이고, 우리 인간 편에서 봤을 때, 인간 편입니다. 인간 편에서는 가장 기쁜 날이 성탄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 성탄절을 하나님 편과 인간 편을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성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성탄절 잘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드림이라는 제목을 한번 잡아봤어요. 드림. 어, 오늘 본문이 역대상 십육 장 이십구 절인데 여호와의 이름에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그러면서 예물을 가지고 그 앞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다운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이 성경 한 구절이 여러분 마음에 좀 와닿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지금 현재 저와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잖아요. 이 예배는 하나님과 인간과의 만남이면서 깊은 교제입니다.
하나님은 계시의 말씀을 주의 종들을 통해서 인간과 만나게 해주셨고 또 인간은 거기에 응답함으로 또 하나님과의 만남의 역사가 이게 바로 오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오늘 우리 인간, 모든 인간들은 이 드림은 그러면 뭘 드려야 되느냐? 여러분들의 개개인의 믿음을 드려야 돼요. 믿음. 오늘 가장 중요한 우리가 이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예수님을 잘 믿는 이 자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또 여러분들의 마음을 드려야 됩니다. 우리 마음은 아침에 다르고 점심 때 다르고 또 저녁에 다르고 일 분 뒤에 다르고 어? 몇 초 뒤에 다를 수 있습니다. 팡팡팡 달라요. 우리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에요. 사랑의 대상이에요. 드리되 하나님 앞에 그러면은 믿음을 드려야 되고 마음을 드려야 되고 찬송과 기도를 드려야 되고 이 몸뚱아리를 드려야 되는 겁니다. 또 재물도 드려야 되는 겁니다. 이러한 드림은 하나님께서 이미 왜 그러면 이렇게 드려야 되느냐, 하나님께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보답입니다. 현재에 있어서 경배이며 앞으로 헌신과 충성을 위해 정말로 다짐하는 마음이 돼요. 중국에서 어떤 할머니가 청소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아가씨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어, 지갑을 떨어졌어요. 근데 그 청소하는 할머니가 그 지갑을 주어가지고 아가씨 지갑 떨어졌어요 하면서 말씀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그 아가씨가 그 할머니를 딱 보는 순간에 목걸이를 딱 보는 순간에 자기 남편 목걸이하고 똑같거든요. 그래서 할머니를 붙잡고 계시면서 남편한테 이제 전화를 했어요. 잠깐만, 여보, 당신 목걸이하고 똑같은 할머니를 만나게 됐어. 그러면서 이제 빨리 오라고. 그러고 나서는 할머니가 이제 어, 삼십 년 전에 사실은 아들을 잃어버렸는데 온 세상을 다 뒤져도 아들을 만나지 못한 거예요.
얼마 있다가 이제 남편이 왔는데 그 어머니를 딱 보는 순간에 어머니인 줄 알고 끈안고 엉엉 울었어요. 그 어머니가 지갑을 슬쩍 했더라면은 아마 아들을 못 만났, 못 만났을 것입니다. 근데 줌으로 인해 가지고 또 아들도 만나고 좋은 며느리도 만나고, 그 아들이요 옷 장사를 하고 뭐 그냥 엿장사도 하고 별의별 장사를 다 해가지고 성공해가지고 사장님이 되었는데, 이제 남은 생에는 부모님께 나의 모든 전 생애를 드림으로 살아가겠노라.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잠시 못 만나가지고 이제는 성탄절에 할머니와 아들이 만난 것처럼 여러분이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아들은, 딸들은 뭐 십 대에 만날 수도 있고 또 이십 년 만에 만날 수도 있고 또 삼십 년 만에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꼭 이천이십사 년도 성탄절에는 여러분 살아계신 부모님에게 무엇인가 드리고 또 하나님께 드리는 이러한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래서 네, 한 다섯 가지로 간략하게 말씀을 좀 드리는데, 첫 번째는 믿음을 드려야 한다. 믿음으로 아벨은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다 그랬어요. 믿음 생활 잘하면 하나님께서 의인으로 인정해 주시는. 예배에 있어서 기본적인 조건은 믿음으로 드려야 한다는 거. 믿음은 인간과 하나님이 만나는 길이요 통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에, 목사님이 말씀하든 전도사님이 말씀하든 장로님이 말씀하든 교구장이 말씀하든 구역장이 말씀, 누가 말씀하든지 간에 여러분 믿음으로 드려야 됩니다. 구십 세 되시는 이제 권사님께서 걷질 못하셔서 이제 그곳에 가서 예배를 인도하시는 분도 지금 계세요. 믿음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드린 아벨의 제사처럼 하나님께 연락되었다는 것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성립될 수 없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믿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대속주로 믿는 믿음을 가리킨 것으로서 인간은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아니하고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만나실 때는 반드시 예수님 안에서 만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배가 하나님과의 만남이라고 할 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없이는 그 만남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믿음의 고백 없는 예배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마음으로 드려야 됩니다. 마음으로 드리는 어, 첫 번, 작은 첫 번째는 회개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하고, 두 번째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되고, 세 번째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되고, 네 번째는 충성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됩니다. 그러면은 회개하는 마음, 세리가 멀리서 다만 가슴을 치며 가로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삼 절의 말씀 있잖아요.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설 때 반사적으로 느낄 때 죄인이라는 사실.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이 나를 비추기 때문에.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배한다 할지라도 회개하는 마음이 꼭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먼저 이곳에 왔을 때 지난 한 주간에 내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잘못했습니다. 지난 한 주간에 내가 잘못했던 것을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고 회개하고 예배드리는 것이 합당합니다. 제가 전도사 시절에 어떤 집사님은 돈이 많은 집사님이 요 강대상 제일 앞에 와가지고 십일조를 세고 있어요. 이렇게. 돈 부자거든요. 그래가지고 십일조 또 건축한 것 성도들이 그걸 다 보고 있어요. 보기가 좋아요, 안 좋아요? 보기가 안 좋아요. 하나님 앞에 드릴 때는 집에서 다 준비해가지고 오는 거예요. 시편 오십 편 십사 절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그랬어요. 감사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만 주신 특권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래서 매일마다 여러분들이 다섯 가지 감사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그 감사 가운데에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예배에 대한 있어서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표시를 해야 됩니다. 입술로 아멘 해야 됩니다. 또 구원에 대한 확증이죠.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여러분 따뜻한 방에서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잖아요. 마구간에서. 마구간에서. 정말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그 어느 누구의 대접도 받지 못하고 구원에 대한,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저를 구원하기 위해서 구원에 대한 확신한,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감사해야 되겠죠. 현재 그 은혜 속에서 그의 삶이 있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있음을 고백하면서 우리는 감사하는 겁니다. 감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상적으로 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이제 아들, 딸, 며느리, 손자, 사위를 위해서, 손자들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감사하면서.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앞에서 나아가야 된다. 저는 작년에 우리 표어가 무엇이었습니까? 생명을 가지고 사랑하고 생명을 가지고 배우고 생명을 가지고 감동을 주자 했다면은 요번에는 네 가지가 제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희락, 화평, 절제 이란 단어로 한번 이십오 년도를 잡아봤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매우 깊고 교제가 돈독하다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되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기 생명 전 존재를 다 바쳐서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그를 위해 최상의 것, 최고의 가치를 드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아무거나 주지 않잖아요. 귀한 것을 드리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마음을 드리는 데 있어서 충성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된다. 그 마음이 주 앞에 충성됨을 보시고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느헤미야 구 장 팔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예배한다는 것은 그 앞에서 충성되이 살기를 구하는 것이고 그렇게 살기를 다짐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 제가 앞으로 충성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은 자들의 생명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생명을 나에게 지금까지 살려주시고 사명을 주신 사명받은 자로서 충성으로 그 임무를 수행하면서 살겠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자가 아니라 그 은혜를 사명으로 실천하는 자들이거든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서 충성이 있습니다. 충성. 성령의 아홉 가지 중에서 절제라는 거와 화평과 희락, 온유 이란 단어들을 우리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한번 쫙 점검해가지고 내가 한 몇 가지가 어, 실천이 되고 몇 가지가 안 되는가 해가지고 만약 여섯 가지 이상이 된다면 합격이고 그 이하라면은 이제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반드시 어, 부족한 부분을 실천해서 나아가겠다 하는 이러한 어, 계획도 우리가 세울 필요성이 있다.
세 번째는 찬송으로 우리가 드려야 합니다. 찬송. 찬송을 좋아하는 사람들은요, 매일마다 찬송합니다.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에 나오죠. 찬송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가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았어요. 너무나도 많은 받았어요. 나도 모르게 찬송이 나오는 흥얼거리면서. 예. 그 은혜 가운데 지금 살고 있는 자가 부르는 영혼의 노래다. 찬송은 하나님께 대한 신앙의 고백이기도 해요. 찬송 속에는 성부, 성자, 성령 이름이 있어요. 성부가 있든지 성령이 있든지 성자가 있든지. 회개와 사죄에 대한 청원, 축복과 감사, 인도와 보호, 봉사와 충성, 이러한 모든 것이 찬송 안에 있어요. 예배 중요한 행위 가운데 하나가 바로 찬송입니다. 예, 찬송이 막 살아있는 교회는 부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잖아요. 한 시간씩 막 찬송하고. 찬송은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가장 성화된 감정을 우리가 어, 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 앞에 내면 속에서 감동을 주는 그런 찬송을 우리가 불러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표현을 그대로 해야 됩니다. 찬송. 그래서 찬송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은혜 받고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믿음 생활 잘하면서 가정의 화평과 은혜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 이 찬송을 늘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기도가 답이다. 기도의 시작은 기적을 일으킨다. 뭐 여러 가지 이제 답이 나옵니다만은 사도행전 팔 장 십사, 십오 절에 보면은 베드로와 요한을 보면서 그들이 내려가서 저희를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그랬어요. 성령 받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능력 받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응답 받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예배에 있어서의 기도는 인간의 하나님과 같은 내적 교제로서 영혼의 호흡과 같은 것, 숨쉬는 것과 같다라는 것. 영적인 숨을 쉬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것이 있는데 바로 기도입니다. 성도는 이 기도를 통해서 영적인 삶을 유지하고 주의 일에 헌신할 수가 있고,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성도는 신적 능력을 보유할 수가 있고, 그 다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또 받을 수도 있는 거죠. 성령의 능력과 은사를. 어떤 사람은 가르치는 은사, 어떤 사람은 신유의 은사, 어떤 사람은 사랑의 은사, 뭐 여러 가지 은사를 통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도 많이 하는 사람들, 또 기도만 많이 해서 막 앞을 다 보여주고 하는 이런 환상을 보고 뭐 하는 이런 정말로 기도만 많이 하는 사람들은 조심해야 할 것은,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너무나도 그 내면을 갖다가 잘못 지적해 줌으로 인해 가지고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또 기도해 준다고 하면서 뭐 돈을 받는다든가, 기도해 준다고 하면서 뭐 한다는 사람들은 다 사입이다. 기도는 그 기도하는 사람이 능력과 은사를 받았을 때에 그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그저 받았으니 그냥 그저 또 드리는 거거든. 뭔가를 갖다가 조건을 가지고 만일에 기도를 해준다면은 저한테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반드시 그는 뿌리 뽑아야 할 아마 사입이 아니면은 잘못된 그러한 지도자입니다. 다섯 번째는 몸을 드려야 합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이죠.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 몸을요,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은 육체로 할 수 있는 모든 삶을 하나님께 바친다는 뜻이에요. 그것이 바로 예배 참석, 그리고 직분 수행, 모든 신앙적 봉사활동 다 이에 해당하네요. 뭐 전도, 기도, 몸으로 찬송, 그 다음에 또한 어? 사랑으로 베푸는 모든 행동, 그리고 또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가서 위로해 주는 것, 이 몸으로 다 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는 교회뿐만 아니라 그가 살고 있는 모든 삶의 현장에서 그 삶 자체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드려져야 된다. 지옥 가지 않기 위해서 주일날만 빵긋 나와가 예배드리는 이러한 사람들은 반드시 고쳐야 할 에, 가정 중에 하나라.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그 삶의 현장이, 일하는 일터가 선교지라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살아야 된다. 나는 저 과장님을 보면은 예수 믿고 싶어. 나는 저 어? 자매를 보면은 예수 믿고 싶어. 나는 저 부장님을 보면은 예수 믿고 싶어. 나는 저 사장님을 보면은 예수 믿고 싶어. 나는 저 국회의원을 보면 예수님 믿고 싶어. 어? 나는 저 어? 성도님을 보면은 예수님 믿고 싶어. 마지막 여섯 번째는 재물을 드려야 합니다. 물질을 드려야 합니다. 레위기 이십이 장 이십 절 말씀에 무릇 흠 있는 것은 너희는 드리지 말 것을 그것이 열납되지 못할 것이니라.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뭐 나쁜 짓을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뭐 드린다든가, 그 다음에 뭐 창기의 예물이라든가, 뭐 상한 것이라든가, 뭐 더러운 떡이라든가, 부정한 것이라든가, 가증한 재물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을 말합니다. 남의 그 고리대금을 해가지고 뽑아가지고 뭐, 어? 이익을 많이 남아가지고 드린다든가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열납되지 하나님 받지 않는다라고 레위기 이십이 장 이십 절에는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예물은 가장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드려야 합니다. 결론으로 말씀을 드리면 완전한 그릇으로 드리자. 깨끗한 그릇으로 드리자. 빈 그릇으로 드리자. 큰 그릇으로 드리자. 여러분, 오늘도 마음이 청결하고 심령이 깨끗한 자는 복이 있다 그랬거든요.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일일입니다. 오늘. 어, 저는 예, 어저께 이 스카프를 줘서 이렇게 입고 왔는데 한번 이걸 벗고, 또 이 넥타이가, 어, 또 이렇게 십자가가 이렇게 있는데 그 우리 호주의 선교사님께서 선물을 주셨어요. 제가 이제 외부에서는 잘 매질 않습니다만은, 어, 또 너무, 어, 감사하고요. 어, 또 기, 귀걸이를 매든 뭐 어디다 십자가를 매든 간에, 에, 우리는 십자가의 흔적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늘 간직하고, 어, 이제 중요한 늘 제가 빠뜨리지 않는 이거 있잖아요. 다음 세대. 여러분들이 그 복사가 아니라 복제다라는 거. 마라톤을, 이 바톤을 딱 다음 세대, 다음 사람에게 넘기고 여러분 잘 나가야지, 여러분들이 이 바톤을 놓친다든가, 놓치게 되면은 마라톤에서도 실격이거든요. 마라톤에서는 혼자 이제 마라톤 하러 나간 사람을 독립군이라 그래요. 두 명 이상이면은 등록을 하게 되면 단체라 그래요. 저는 이제 독립군으로서 혼자 마라톤을 많이 했는데 단체로도 이제 뛰기도 하고, 여러분 이 마라톤 바톤을 여러분들 다음 할아버지는 아, 아버지에게, 아버지는 아들에게, 아들은 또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이삭이 야곱에게, 야곱이 요셉에게 물려준 것처럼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에, 복제가 돼야 됩니다. 신앙의 복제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그 목회자의 자녀들이 에, 장로가 되고, 그 장로의 자녀가 집사가 되고, 집사의 자녀가 성도가 되고, 성도의 자녀가 예수님을 안 믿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목사님의 자녀가 선교사가 되고, 어? 선교사의 자녀가 목사가 되고, 목사의 자녀가 또 장로님이 되고, 장로님의 자녀가 목사님이 되고, 이렇게 나가야지. 뚝뚝뚝뚝뚝 떨어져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모두가 이십사 년도 마무리를 잘하고, 그리고 이제 이십오 년도를 저도 이제 요새 어떤 걸 메모를 하나 하면은 정말로 이십사 년도에 나를 도와주고 나와 함께 했던 사람 한 이십 명을 적어봤어요. 일 차로. 그리고 이십오 년도에 내가 이 사람을 꼭 전도해야 되겠다. 뭐, 여, 여기에 의정부 우리 교회 주변 아니라도 괜찮아요. 정말로 전도해야 되겠다. 저 멀리 있어도 괜찮아요. 열두 명을 적어봤어요. 그리고 내가 이 사람을 또 꼭 도와줘야 되겠다. 뭐 선교사님도 있고 학생도 있고 그래요. 또 열두 명을 또 적어봤어요. 내가 이 열두 명은 정말로 내가 도와주고 싶은 사람이다 해가지고 한번 명단을 적어봤고요. 또 열두 명은 내가 전도해야 되겠다고 적어봤고요. 메모를 지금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한 이십 명은 정말로 한 이십 명이 순위를 쭉 적어봤어요. 나를 도와줬던 명단을 한번 적어봤고, 저 나름대로 여러분들도 한번 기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업그레이드를 해서 여기에다가 또 주보에다가 올리고, 어, 이제 여기에 그, 어, 선교사님들, 어, 한국, 미국, 영국, 캐나다에서 쭉 해가지고, 어, 태권도 선교사님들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여러분들이 그 헌금해 주시고 한 것으로 원래 태권도복을 음, 캄보디아에다가도 한 오십 벌 보내고 필리핀에 거의 한 삼백 벌 정도가 필리핀 쪽으로 갔고 또 씨씨씨 쪽으로도 한 이백 벌이 갔고, 어, 그랬는데 참 신기한 걸 한 가지 보고 드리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어, 필리핀에 있는 이제 체육관에 그 태권도 선교하는 데를 오십 불을 보냈는데 그 오십 불이 그 도착하자마자 전체를 다 입혔어요. 그리고 물론 잠비아도 그때 했을 때에 그렇게 다 입혔는데 우리 캄보디아는 좀 달랐어요. 캄보디아는 갔는데 일 년 이상 나온 어린이들에게만 먼저 도복을 입힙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신앙생활 잘해서 하는 사람은 또 한 일 년 정도 되면 막 누구나 주지 않아요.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 방법이 좋을 것 같아요. 왜? 누구나가 다 줘가지고 또 안 나오고 그러면 끝나버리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일 년 동안 열심히 나온 사람들에게만 이제 도복을 주는 거예요. 에, 필리핀 쪽이나 또 에, 캄보디아 그리고 아프리카 쪽으로 어, 그리고 네팔. 아, 네팔이 정말로 잘하고 있어요. 예.
아무튼 여러분 이 모든 것을 드리는 거잖아요. 드리는. 예. 그런데 예, 캄보디아 선교사님이 페이스북에다가 글을 올렸어요. 어, 처음으로 올라왔어요. 예, 올라왔는데 그걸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예, 어쨌든 예, 참 예, 선교를 잘하고 있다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캄보디아를 무엇으로 도와줄까 하나님 제 나름대로 한번 어, 기도해봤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시고 또 열심히 하는 에, 그런 곳에 여러분들이 에, 물질이 있으면은 그 쓸데가 없으면 가져오세요. 그러면은 제가 흘러보내는 거는 정말 잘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그런 또 이천이십사 년이 되었고 이십오 년이 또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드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